안녕하세요, 스타님들. 이번에는 무당벌레를 접어볼 거예요. 환경구성이나 꽃 사이에 작은 무당벌레를 접어서 구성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빨간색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. 뒤집어서 세모 두 번을 접어줍니다. 쉬운 하트를 응용해서 접은 무당벌레라서 어렵지 않으니 천천히 잘 접어보세요. 방향을 돌려주고 가운데 중심 맞춰서 하단 색종이를 접어줍니다. 위에 색종이는 맨 끝을 맞춰서 접어주세요. 하단 색종이 펼쳐주고 상단 색종이 가운데로 내려서 접어줍니다. 이제 색종이를 뒤집어주고 하단 색종이를 상단에 딱 맞춰 접었다가 펼쳐줍니다. 방금 접은 선, 가운데 선까지 위에 있는 색종이를 딱 맞춰 내려줍니다. 조금 두꺼워서 힘이 필요해요. 하단 색종이 다시 올려주고 양옆과 끝을 일 센티미터 정도씩 올려줍니다. 위에 있는 색종이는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접어서 무당벌레의 얼굴을 표현해 줄 거예요. 얼굴은 매직으로 칠해줘도 되고 저는 색종이를 붙여서 표현했어요. 풀을 준비해 주시고요. 위아래 풀로 덧칠해 줍니다. 검은색 색종이를 안으로 집어넣고 얼굴 기장과 딱 맞게 붙여줍니다. 이제 뒤집어서 남은 검은색 종이를 안쪽으로 접어주고 풀로 고정할게요.
방금 전에 접었던 색종이 모두 풀로 고정해주면 더욱 깔끔하고 완성도 높은 무당벌레가 완성되겠죠? 풀로 고정을 한 무당벌레를 뒤집어 주고 이제 검정색 스티커로 붙여서 무당벌레를 표현해 줍니다. 매직으로 그려도 괜찮고 검은 스티커를 문구점에서 구매해서 붙여도 좋습니다. 눈 스티커까지 붙인다면 귀여운 무당벌레가 완성되었어요. 하트 접기를 응용한 무당벌레 한번 접어보시고요. 다음에 더 재미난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